한 방 한 방이 아주 강력한 그런 무기도 선택해서 즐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러분 어떤 무기 선택했는지 화면을 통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벌써 팔 강입니다.
자, 팔 강 첫 번째 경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삼 분의 시간이 흘러갑니다.
자, let's go. 이제 갑니다. 자, 여기 아무래도 어 파블로와 또 롤러가 좀 있다 보니까 어, 또 이걸 또 어떻게 활용을 할지 옐로우도 또 궁금해지는 거고요.
네. 오, 지금 우리 옐로우팀 짧은 촉수의 역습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좀 초보분들하고 플레이할 때 봤었던 무기들이긴 하거든요.
네.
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?
아, 아무래도 네, 아니 기본 무기더라도 오히려 성능에서는 딱히 틀릴 게 없기 때문에 울트라 스탬프!
와! 네. 시작하자마자 울트라 스탬프로 우리가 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우리 옐로우팀 짧은 촉수의 역습팀의 공격입니다.
와! 와! 그렇습니다. 할 거 다 하고 갔죠.
그렇죠?
네, 자리 밀어주는 싸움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었고요.
자, 옆에서 지금 어 지금 두 개가 같이 있었고요. 자, 터져줬고.
그렇죠.
자, 보겠습니다. 우리 옐로우팀과 블루팀의 대결. 집칠해줘 맹미가 지금 블루팀인데 한번 블루팀 세 번째 플레이.
오!
와우! 저는 미처 다 못 봤어요, 지금.
네. 네, 그 정도로 이제 신나게 서로 간에 뭐 메가폰 레이저 나오고 요거 피하면서 다시 한번 주, 중앙에서의 싸움 이어집니다.
네! 혼자는 안 죽는다. 약간 이런 <laughs> 마음으로 지금 두 선수가 같이 쓰러지게 됐고요. 자, 우선은 삼 대 삼 대결이었고.
네, 서로 간에 어, 비슷한 전략이에요. 중앙 쪽에 왔으니 여기 빼앗기면 안 되니까 스페셜 웨폰을 깔아두고 여기서 밀고 들어가자라는 생각, 아군이 올 때까지 버티자라는 그런 생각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네. 지금 보면은 네 선수, 여덟 명의 선수가 지금 가운데 다 몰려 있는데 이럴 때 한 명이 쏙 빠져가지고 빈틈을 노려서 하는 방법은 어떨까요?
네.
그러면은 중앙에는 우리 팀의 숫자가 한 명이 적어지잖아요.
네, 그런 것도 훌륭한 전술이 될 수가 있죠.
네.
무엇이든 선택을 하면 리스크가 있겠지만, 자, 이런 것들에 대한 선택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.
네. 자, 지금 스페셜 웨폰이 살아 있습니다. 우리 옐로우 짧은 촉수의 역습.
징, 잉크, 흡입, 빨아들이면서 아군과 함께 앞으로 길을 멀리 쭉 넓히기 위해서 사용을 하면서 들고, 밀고 들어갔었고요.
자,
옐로우.
네, 꽤나 효과가 좋았습니다. 지금 지도상에서도 옐로우의 잉크가 상당히 많이 보였고요.
맞아, 옐로우가 지금 약간 앞서고 있긴 한데 큰 차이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
네. 네, 지금 일 분인데요. 여러분 솔직히 지금 저희는 top tier 체크가 가능하거든요. 오십 대 오십입니다.
자, 여기 맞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옐로우가 한번 잡히면서 블루가 기회를 맞이했고요.
자, 지금 옐로우가 그러면은 이 상황을 잘 해결하면 분명히 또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.
네, 파블로 확실히 저 보질 아주 매섭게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, 흡입하면 잉크 살짝 맞고,
지금 스페셜 웨폰으로 쑥쑥 빨아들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메가폰 레이저 지금 블루팀의 스페셜 웨폰도 눈에 보이고요.
그렇죠.
자, 그 순간 중앙 부분을 상당히 많이 차지한 우리 옐로우팀.
네, 맞습니다. 두 명을 잡고 한 명을 제압당했기 때문에 여기서 블루 이 번이 잡히면 게임이 끝날 뻔했는데 일단 팀원들이 올 때까지 잠시 버티는 듯 했으나 잡,
네.
예, 붙이는데 테스나 또 저 입장정이 또 입방정 조심.
끌었어요. 테스나 뒤로 잘 빠지는 줄 알았는데 옐로우 팀이 캐치를 잘했습니다.
자, 지금 무너지면 안 됩니다.
와,
지금 잘 버텨줬었거든요. 자, 우리 집칠의 조맹미.
근데
자, 지금 사 강으로 올라가는 팀이 결정되는 이 결정적인 순간에 밀리면 안 됩니다.
그래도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한 명 한 명을 제압하고 영역을 넓히고 있는 옐로우.
자, 옐로우 팀이 지금 막판까지 오히려 더 상대를 기를 죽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이야, 실제로 어, 이번에도 한 일 분 정도 시간까지는 엎치락 뒤치락 실제로 했는데요.
네, 완벽히 엎치락 뒤치락이었거든요.
네, 그런 나이스를 외칠 만한 그런 게임을 만들어낸 짧은 촉수의 역습 팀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사 강으로 올라가는 첫 번째 팀.